고린토전서 7장 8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말하노니 그들이 나처럼 지내는 것이 그들에게 좋으니라. 많은 기독교인들이 결혼보다는 독신이 더 성경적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성경적 근거를 방금 읽은 고린토전서 7장 8절로 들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성경 말씀에 대한 오해를 하신 것이고 비성경적인 가르침에 의한 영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독신을 권면하거나 강조한 적이 없습니다. 고린토전서 7장 8절에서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은 미혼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 시점에서 배우자가 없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원문이나 영어 표현을 보더라도 미혼을 의미하기보다는 현재 아내가 없는 독신 남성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이란 말씀을 다시 표현한다면 홀아비들과 과부들이라는 표현이 적절해 보입니다. 이혼이나 사별을 한 사람들에게 재혼하지 말 것을 권면하면서 바울 자신처럼 혼자 지내는 것이 더 좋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고린토전서 7장의 문맥을 살펴봐도 알 수 있습니다. 1절에서 7절은 결혼한 자들에게 쓴 글이고 8절 9절 말씀은 과거에 결혼을 했지만 현재 독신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쓴 글이며 10장에서 16절 말씀은 남편과 아내들에게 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결혼해야 할 청년들에게 독신을 권면한다면 그것은 결혼에 대한 성경 말씀에 완전히 위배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을 보면 회심 전 바울에 대하여 잘 알 수 있습니다. 나는 여드레째 되는 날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의 줄기에 속한 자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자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에 관하여는 바리새인이요. 바울은 회심 전에 정통 유대교인이었으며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 결혼과 대를 잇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고 유대 관습상 남성은 보통 18세 이전에 결혼을 했으며 유대교 랍비들에게 결혼은 필수 조건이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바울이 결혼했다고 보는 것은 매우 타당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성경에 직접적으로 언급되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말씀들을 통해 충분히 예측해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사도행전 26장 10절을 보면 바울이 과거에 종교재판에서 목소리를 내었단 말을 통해 한때 산헤드린 회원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그렇다면 바울은 틀림없이 결혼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헤드린 회원은 반드시 결혼한 자들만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회심을 하였고 분명 유대교에서 추례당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이혼을 당했을 수도 있으며 혹은 아내와 사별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상황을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과거에 결혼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과 회심 이후에는 혼자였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서신서에는 애매한 말씀이 없으며 결혼에 대한 말씀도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결혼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둘이 한 육체를 이루라고 하셨으며 남자가 결혼하지 않는 것은 좋지 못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내를 얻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좋은 것을 얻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바울은 독신을 권면한 적이 없으며 오히려 결혼을 해서 둘이 한 육체가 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도 회심 전에는 결혼의 경험이 있었다고 판단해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에베소서 5장 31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런 까닭에 남자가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자기 아내와 결합하여 그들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라. 아멘.